여기야 가로키 이천이백이십 하나만 잘라주름.
이천이백이십이요?
음.
여기는 가리는 거 아니에요?
이게 나중에
준규 씨 어떻게 작업 잘 되고 있나요? 네? 작업 잘 되고 있나요? 대답이 마음에 안 들어. <laughs> 대답이 시원찮아. 잘 되고 있네. 아니, 다른 게 아니라 진짜 만만치 않네.
한
그것도 영향이 있네. 자체도 안 좋고.
보통은 들어가잖아요.
힘들면 좀 구할 수 있어요.
반장님, 여기서 이게 너무 다 빠져서 이게 보이는 라인이 너무
반장님은 처음부터 원래 목수가 되고 싶었어요?
나, 나는 어떻게 아버지 따라서 일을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됐어.
네. 어,
나도 목수라는 직업이 뭔지도 몰랐지. 아버지가 하는 일도 사실 어렸을 때, 나도 어렸을 때니까 노가다인 줄 알았고 <clears throat> 맨날 새벽부터 나가서 막 먼지 먹고 막 일하고 하니까.
어,
근데 실제로 내가 일을 해보면서 내가 처음에 할 때는 이제 신축이었거든. 신축 현장에서부터 시작을 했는데 어, 그때는 사실 이 직업이 너무 이렇게 힘들었어. 어, 근데 목수라고 하기는 조금 그런 저기도 없었고 사실. 근데 이제 이 인테리어 목수 쪽으로 발을 들이면서 사실 좀 생각이 바뀌고, 아, 이 직업이 정말 괜찮다라는 걸 좀 느꼈던 것 같아. 어, 왜냐면 신축만 할 때는 신축은 거의 이제 딱 한 가지만 하거든. 예를 들어 몰딩이면 몰딩, 걸레받이면 걸레받이, 한 가지씩만 해. 몰딩하는 사람은 또 걸레받이는 안 해.
어,
문 다는 사람은 또 문만 달아. 문틀하는 사람은 문틀만 해. 그 중에 내가 문틀이었거든.
네.
그 다음에 천장 치는 사람 천장만 하고, 내가 또 천장이었고, 천장하고 문틀 운영을 했거든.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한 가지 일만 하는 거잖아. 그럼 이제 단순 노동, 반복.
네.
그러니까 막 고되고 막 힘들고 그랬는데, 오, 인테리어 이쪽으로 딱 진입을 했는데 이건 다 해야 돼.
음,
하나부터 열까지. 몰딩, 걸레받이, 문, 문, 하여튼 뭐, 하여튼 뭐, 어우, 막 장난 아니더라고 이게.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이제 머리를 써야 되는 이게 많아질 수밖에 없겠지.
음,
그러다 보니까 또 재미를 느끼게 되고, 어, 흥미를 느끼게 되고, 어, 이런 일은 좀 아, 내가 좀 체계적으로 해보고 싶다라는 그게 그때 들었던 것 같아. 그 톱스타를 만들게 된 계기가 어, 일단은 어, 이게 시스템 자체가 난 너무 마, 마음에 안 들었어.
음, 음,
이 바닥에서 일을 하는 시스템 자체가 그냥 예를 들어 뭐 일당, 뭐 일 주고 받고 이 거래관계 이거였잖아.
네.
어, 그게 난 너무 불합리하더라고.
음,
왜냐면 나는 내가 더 열심히 하고 더 많이 하고 실적으로 그렇게 했는데 뭐 예를 들어 뭐 정해진 그거에 따라서만 내가 받아는 그런 상황이 된다면 불합리하잖아. 근데 그게 그냥 당연한 그런 적이었거든. 그래서 어 이걸 좀 어떻게 바꿀까 하면서 이제 그 이제 어 품목화 일단 시키고 거기에 대한 단가를 책정해서 이제, 이제 그렇게도 해보고 일단 기본적으로 좀 브랜드 파워를 좀 키우고 싶었어.
시속 육십 킬로미터 이동식 카메라 주의 구간입니다.
음,
우리는 박정현 목공팀이 아니고 우리는 톱스타다. 왜냐면 그래야지 이게 상대가 되더라고 보니까.
아,
예를 들어 뭐 인테리어 업체 이렇게 거래하다 보면 일하다 보면 솔직히 우리는 공정이 겹치면 안 되거든.
네,
능률이 안 나잖아. 효율이 안 나고 목공일만 딱딱딱 해야지 이게 깔끔하게 딱 일을 하면서 효율이 되는데 공정이 자꾸 겹쳐.
네,
근데 내가 또 인테리어를 하다 보니까 어 충분히 이해는 할 수가 있어.
네,
왜냐면 이게 공정이 좀 짜릿하고 이게 뭐 공기가 긴 게 아니거든.
네,
어 근데 충분히 할 수는 있어. 그거는 그 오너의 의지에 달렸다고 나는 생각해. 근데 그런 걸 요구했을 때 받아들여지지가 않는 거지. 개인으로 얘기했을 때는.
음,
근데 그걸 이제 좀 더 이제 공식적이고 이렇게 요구할 수 있는 아 이게 좀 파워가 필요하구나.
음,
그거는 이제 사실 그 어떤 그 브랜드 그거에서 나오는 거잖아. 내가 톱스타 처음 만들 때는 사실 뭐 그냥 말 그대로 그냥 나지. 그냥 톱스타는 나.
음,
처음에는 그거였는데 어 사람들이 그때는 주변 사람들이 다 말렸어. 집사람도 내가 그 로고하고 그거 뭐라 그래야 돼? 그 톱스타라는 이름 그 뭐라 그러냐? 그거 브랜드?
네,
어 그거 만들 때 지인한테 좀 돈을 많이 주고 내가 의뢰를 했었거든.
어,
집사람이 왜 그걸 돈 들여서 그런 걸 하냐고.
네,
지금도 바빠 죽겠고 그냥 먹고 사는데 지장 없는데.
네,
그다음에 이제 브로셔 만들고 그때 처음으로.
네,
근데 난 필요하다고 생각했어 그때.
음.
그게.